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큰날개 윤태익입니다. 여러분 잘 지내고 계시죠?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유튜브 정말 이럴 줄 몰랐어요. 여러분 유튜브가 잘 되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꿀팁 좀 주세요 라고 했잖아요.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 댓글에 관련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댓글이 달렸고 제가 이 나답게 TV가 잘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꿀팁을 주셨는데 그것을 여러분과 함께 공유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2020년 11월 9일 날 올렸고요. 이제 2주가 지난 오늘 보니까 37명의 구독자가 댓글을 남겨주셨어요. 제가 팬이 없다고 했는데 37명의 팬이 제가 이제 생긴 거죠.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십시오, 우리 팬 여러분. 저도 이제부터는 팬을 많이 좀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일 처음 댓글을 달아주신 분부터 쭉 한번 보면서 여러분과 함께 어떻게 하면 이 나답게 TV가 잘 될 것인가 한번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참 좋은 세상님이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이렇게 다셨어요. 점잖은 마인드 가지고 하기는 참 힘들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약간 정신줄을 놔야 구독자가 늘 것 같다고 얘기하셨습니다. 자, 또 다음에 김혜수님은 뭐라고 하셨냐면 독특한 컨텐츠가 아니면 성장하기 어렵다, 이렇게 또 얘기해 주시고요. 축복님이 또 얘기하셨어요. 사람들이 갈망하고 그러니까 필요로 하는 가치 있는 것을 좀 해봐라, 이렇게 댓글 남겨주셨고요. 코스모스님하고 향기님은 이런 말을 남겼어요. 제목을 딱딱하지 않게 재밌게, 내용도 재밌게 했으면 좋겠다. 재밌게 해달라는 거죠. 점잖게 아니라 정신줄 놔가면서 좀 재밌게. 글쎄 어떤 게 재밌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예전에 맹물TV 때, 네, 맹물TV 윤태익입니다. 맹물쇼를 시작하겠습니다. 우와! 막 하고 그랬더니 댓글에서 좀 점잖게 하시죠 라고 해가지고 제가 나답게 TV로 바꾸면서 점잖게 했더니 또 점잖게 하면 안 된다 그래서 정신줄을 놓으라 그러는데 제가 고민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별님이 또 뭐라 그랬냐면 자극적이거나 흥미 위주의 주제가 아니면 유튜브 힘들어요. 또 이렇게 달아주셨어요. 그 다음에 산타님이 또 뭐라고 하셨냐면 구독자 수에 연연하지 마시고 즐기시면 어떻겠어요? 교수님이 하고 싶은 거 하시고 알리고 싶은 거를 알리세요. 그런 걸 이야기를 나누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하셨습니다. 물론 산타님이 얘기하신 대로 저 이렇게 하려고 그랬어요. 제가 주고 싶은 거 주고 얘기하고 싶은 거 얘기하려고 했는데 구독자가 안 늘어서 제가 <laughs> 답답해서 그랬던 건데, 우리 산타님은 구독자에 연연하지 마라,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셨습니다. 자, 그 다음에 NN, 우리 이거 영어의 NN님인데요. 이렇게 하셨어요. 아주 굉장히 길게 구체적으로 달아주셨어요. 유튜브는 A급 정서보다 B급 정서가 더 먹힌다. 그리고 안정적인 것보다는 충동적이거나 생소한 사건과 사람들을 좋아합니다. 대중심리가 그렇다. 이렇게 말씀을 좀 해주셨고요. 아, 교수님도 방송에도 초대 손님이 한 달에 한두 번은 등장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사람이 얼굴 노출을 싫어한다면 목소리 인터뷰도 좋고요. 이렇게 해주시고, 제자라든지 유튜브 방송에 관심 있는 지인들을 초청해서 토크하는 모습을 가끔씩 하는 것은 어떻겠냐, 이렇게 또 제안을 해주셨어요. 저하고 토크 한번 하실 분 저한테 제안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또 넘어가서 아들아 밥 먹자님이 또 하셨는데, 꾸준히 하다 보면 떡상하는 영상이 하나쯤은 생긴다고 아들이 얘기해 줬다 그러네요. 그래서 저보고 꾸준히 하라고 또 이렇게 제안을 해주셨습니다. 그 다음에 심재천님은 뭐라고 해주셨냐면, 교수님은 윤태익답게 하시면 됩니다. 너답게 해라. 이렇게 또 멘트를 해주셨어요. 그 다음에 H 하윤이 님이 멘트를 달아주셨어요. 뭐라고 달아주냐면, 낭비 아니에요. 이런 과정이 있어야 성장하지요. 재미가 있어야지요. 그래야 구독자가 늘지요. 가르치려 드니까 그렇죠. 뭘 한다고요? 너는 재미도 없이 가르치려 드니까 구독자가 없지? 가슴이 팍 찔렸어요. 내가 너무 가르치려 드는구나. 큰 깨달음을 또 주셨습니다. 하윤이님. 자, 다음은 브라더 TJ님은 그래픽 수준을 향상시키기 바랍니다. 그랬어요. 근데 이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제가 그래픽을 전혀 할 줄 모르거든요. 네, 어쨌든 이렇게 또 제안을 해주셨습니다. 그 다음 줄리아 와이님이 또 뭐라 그러냐면, 요즘 인기 있는 연예인들의 성격 분석을 해주던지, 역대 대통령 유형들을 분석해 주던지, 부부 코칭, 실제 그 유형의 부부들이 나온다면 더 재밌을 듯 하네요.
구독자 여러분들 부부 한번 나와서 저하고 유튜브로 상담하시는 거 어떻겠어요? 이거를 리얼로 이렇게 중계하는 거를 얘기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구독자들은 쇼킹하고 자극적인 것을 원합니다. 이렇게 줄리아님이 얘기해 주셨습니다. 그 다음에 우주 킵 고잉 님이 얘기를 해주셨는데 저기 또 찔렸어요. 뭐라고 하셨냐면, 구독자 늘려서 뭐 하시게요? 큰 돈 버실 것도 아니고 세속의 인정을 받으시려는 것도 아니시라면 이런 건 다 이루셨을 텐데 그러시네요. 이런 거죠. 선생님의 지식을 정리한다는데 의의를 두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또 주셨네요. 굳이 얘기하자면 자극적인 썸네일을 올리든지 아니면 아주 현학적인, 어렵고 현학적인 내용을 올려서 사람들의 지적인 허영심을 채워주는 것도 방법일 듯 합니다. 이렇게 해주셨어요. 교양 심리학 책 리뷰해 보시는 건 어떻겠어요? 이렇게 또 제안을 주셨습니다. 다음에 이안티비님이 또 제안을 주셨는데, 이안티비님은 가페라 가수시죠. 그리고 나답게라는 노래를 이번에 음원을 7년 만에 발표하신 분이 또 여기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콜라보 어떨까요? 그 이안티비님과 나답게TV가 콜라보를 하자고 그러네요. 또 같이 상담해주는 영상도 좋고 다른 유튜버랑 콜라보도 좋고요. 이안티비, 이안 교수님 저하고 콜라보 해야 되겠습니다. 좋습니다. 제안 받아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제이그리움님이 아이고 구독자 수 팍팍 늘어났으면 좋겠어요. 10만 돌파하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우선 10,000명이라도 먼저 해야 되지 않을까요? <laughs> 네. 대체로 보면 쭉 보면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김혜수님도 별님도 우연희님도 성격분석 문희강TV에서도 아들아 밥먹자님, 심재천님, 마이킴님 꾸준히 하다 보면 터진다. 오래 버텨라. 인내력 가지고 기다려라. 그래도 해야 된다. 꾸준히 하면 떡상한다. 끝까지 하신다면 외롭지 않을 거다. 화롯불, 장작불이 아니라 화롯불 같이 오래오래 간직할 수 있는 그런 식으로 해라. 이렇게 꾸준히 하라고 얘기를 해주셨어요. 어떻게 하라고요? 꾸준히, 꾸준히, 꾸준히 해라. 그래서 꾸준함이 뭘 만든다 그러죠? 특별함을 만들어준다. 이야기를 하신 것 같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좀 정리를 해보자면 37분의 우리 팬분께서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이야기한 걸 쭉 보면 좀 재밌게 해라.
그렇죠? 그 다음에 네가 하고 싶은 거 해라. 이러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콜라보도 좀 해라. 뭔가 다양한 거를 시도해봐라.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또 이 댓글 단 것 중에서 이게 있었어요. 근데 이제 없어졌더라고요. 제가 읽었는데 삭제를 하셨는지. 채널 이름을 바꿔라 이런 게 있었어요. 나답게 TV가 아니라 윤태익 TV로 교수님 이름을 걸고 해라. 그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다. 그래서 제가 그거를 그런가? 제가 이제 맹물TV에서 나답게 TV로 갔는데, 제가 이제 유튜브에다 나답게를 치면 뭐 다른 또 유튜버가 많이 나오고 또 다른 내용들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윤태익을 딱 쳤더니 제 거밖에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것도 참 좋은 아이디어다. 나답게 TV를 그냥 윤태익 TV로, 물론 뭐 제 유튜브 보시면 이 마크에 윤태익 TV라고 되어 있습니다만은, 그래서 윤태익 TV로 교체를 하는 것도 괜찮겠다. 내 이름을 걸고 유니크하게 하는 게 좋겠다. 이것도 좀 제가 구상을 하고 있고요. 또 여러분이 주신 그 재밌게 하는 부분, 또 나답게 하는 부분, 이런 부분도 좀 제가 반영을 해서 좀 더 멋있는 유튜브를 좀 만들어 가고자 합니다. 여러분이 보시기에 TV 채널 이름도 나답게 TV가 괜찮은지 아니면 윤태익 TV가 괜찮은지 이것도 좀 댓글로 좀 남겨주시고요. 혹시 또 이거 말고 또 다른 꿀팁이 생각나시면 또 적어주시면 제가 최대한 반영을 해서 아주 멋있는 채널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에 관심을 가져주시고 이게 37분이 많은 관심과 또는 댓글로 저를 응원해 주셔서 제가 힘이 납니다. 꾸준히 끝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큰날개 윤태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